기일 기간 송달, 이거 되게 단순한 거야. 근데 중요한 거야, 실, 실제. 기일, 기일 지정, 기일 실시, 기일 변경, 뭐 이런 용어. 기일이 지정돼 첫날 이제 소장이 제출되면, 만약 민사소송에서는 또 다른 소송도 그렇지. 기일이라는 건 뭐 대충 느낌은 용어적으로 알지. 소장이 제출되고 답변서가 나오고 뭐 이렇게 하면서 첫 변론 기일이 실제 지금 재판의 지연 등이 문제되는데 첫 변론 기일이 소장이 접수된 때부터 엊그제도 또 세미나 하던데 법원도 이 재판의 신속화라든지 재판의 지연에 대해서, 근데 하여튼 이 소장이 접수돼서 첫 변론 기일이 소액 사건은 한 이, 삼 개월 만에 잡히는데 실제 단독 사건은 한 오 개월 만에 잡혀. 본안 사건은 한 칠, 팔 개월에서 일 년 사이에 잡혀. 그러니까 소송이 이렇게 걸리는 거야. 첫 변론 기일이 잡힐 때까지도. 그런 건데 이 기일에 대해서 이제 사건이 이렇게 이렇게 누적되고, 그 다음에 어, 법관도 또 이렇게 인사이동이 있어가지고 인사이동철 걸리면 또 지나가는 사람, 가던 사람은 또 어려운 사건 남겨놓고 가고, 또 새로운 사람은 그 이어받아주고 하니까 뭐 앞에서 그러는 거가 다 자기한테 물려지고, 그러면 그 교체하는 시점에 걸리면 또 한 이, 삼 개월에 또 공전이 돼. 실질적인 진전 없이. 왜냐면 새로운 법관도 그 진행을 상당수 했던 것을 판결까지 하고 맞춰줘서 나갔으면 좋은데 그게 물려받으면 다시 검토해야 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이게 뭐 그 인사이동철 이월 달에 걸려버리면 십이월부터 기일을 안 잡어. 십이월에서 이월 기일 잡아봤자 자기가 갈 사람은 그 이후로 사건 처리를 어차피 뭐 누가 와서 새로 해야 되니까 내년 삼월로 넘어가니까 십일월, 십이월 요때쯤부터 내년 삼, 사월은 그냥, 그냥 형식적으로 넘어가기도 해. 실제 또 십이월 말은 또 재판 한 이 주 쉬어. 판사님들도 다 쉬어. 여름에 이 주 쉬고 이렇게 하고. 그 이유는 변호사들도 쉬어야 되니까 판사가 어? 변호사들 쉬게 하려고 뭐 기일 안 잡는다고는 하는데 하여튼 서로 한 이 주쯤 쉬어. 그러면 당사자는 원고 측이 주로 이제 분쟁이 빨리 해결됐으면 좋겠고, 경우에 따라서 피고 측은 사건에 따라서 어떤 토지 인도라든지 건물 인도 같은 건 어떻게 했어? 가게를 하는데 지금 뭐 임대차가 종료가 됐느니 안 됐느니 이 임대료를 올려달라느니 마느니 했을 때 피고 측은 어때? 이 재판을 통해서 사실상 늘어지는 게 좋은 거야. 현재 임대료로 장사가 어느 정도 된다면 거기에 대해서 버티면서 육 개월 일 년씩 버티면 육 개월 일 년 더 장사를 할 수 있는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원고는 빨리 내쫓고 싶은데, 명도소송에서 빨리 내쫓고 싶은데 피고는 이제 지리부진 지리부진한 게 어떻게 본다면 좋을 수도 있지. 재판 전략일 수 있는 거야. 그런 상황이 막 벌어져. 하여튼 기일. 이 기일은 첫 기일은 법원이 이제 정해주지. 이런 로테이션 등 사건의 흐름에 의해서 첫 기일 지정되지. 그러니까 첫 기일은 당사자가 언제쯤 정해질 거라는 것을 특정하지 못한 채 아니까 기일이 지정돼도 불가피한 사유가 있으면 변경을 신청할 수가 있어. 그래서 거기 보면 기일의 변경 중에 중요한 것이 이 다시 백칠십오 첫 변론 기일은 볼드체 봐봐. 이 다시 백칠십오 첫 변론 기일은 왜냐하면 당사자가 특정해서 가늠하지 못하다가 잡히니까 현저한 사유가 없는 경우라도 보통 뭐 그날 뭐 예비군 훈련이 있다든지, 어? 뭐, 뭐 코로나 걸린 것 정도도 고 어제 작년까지 시점에서는 아마 그런 이유가 될 수도 있겠지. 그래가지고 변경을 신청할 수 있죠. 그 다음에 첫 변론 기일이 마감, 이날로 재판이 마감, 아, 소송이 마감되고 변론 종결되는 게 아니니까 이 차 속행되고 삼 차 속행되고 이런 식으로 진행된댔지. 그러다가 뭐야? 변론이 종결된다라고 했잖아. 그 다음에 판결이 선고된다라고 했지. 그러니까 첫 변론 기일은 이제 자기가 가늠하지 못한 채 대충은 지금 몇 개월 뒤에 잡힐 거라고는 알지만 특정한 날을 가늠하지 못한 채 잡히니까. 그 다음에 재판부에 따라서 재판이 일주일에 화, 수, 목, 월이나 금요일은 통상적인 재판 날짜로는 안 잡혀. 그냥 예비적으로 쓰이기도 하고 막 그래. 그러니까 화, 수, 목. 그 다음에 재판부에 따라서는 이제 두 번 쓰기도 하고 한 번 쓰기도 하고 막 그래. 그러니까 화요일, 목요일로 있는 경우도 있고 뭐 화요일 또는 수요일 또는 목요일 한 번씩 해. 그러니까 이제 저번 때 얘기했듯이 마무리 못 되면 속행하고 속행하고 그래서 한 기일에 한 십, 십여 건씩 막 속행이 되면서 한 제품, 재판부가 이렇게 배당돼서 들어왔던 사건과 판결에 의해서 나가는 사건의 흐름에 있어서 밀리면 더 쌓이는 거야. 그다음에 좀 부지런하게 하면 빨리빨리 좀 줄여줄 수가 있지. 그런 흐름으로서 플로우 개념인데, 그럼 이 차 변론기일은 일 차 변론기일에서 한 오 분, 십 분 동안 변론하고 다음에 이 차로 한다라는 상황으로 넘어가게 되면 그날 다음 달력 보고서 또는 법정에 이렇게 달력이 있으니까 언제 사 주 뒤쯤에 잡히는 거야. 그래서 사 주 뒤쯤에 가능하시죠 해서 수첩 보면서 가능하다라고 하면서 그렇게 해서 그때 법정에서 고지가 돼. 첫날 변론기일 등은 이제 송달이 되지. 송달이 되는데 이 알려주는 방식을 법정에서 두 번째 속행기일, 세 번째 속행기일 등은 고지 이렇게 말로써 이렇게 전달하면 되는 식으로 되는 거야. 그래서 거기 보면 기일의 통지는 출석 요구서를 송달하는 게 원칙이나 이 다시 백칠십이 봐봐. 이 다시 백칠십이 볼드, 볼드체로 요구서를 송달해야 돼. 그 기일 통지서를 송달하는데 법정에서는 어떻게 한다? 기일을 직접 고지하면 된다. 어떤 상황인지 알겠지? 그런 식으로 전개돼. 그래서 이제 기일이 실시되는데 변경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. 그 용어 잘 봐봐. 변경은 딱 즉흥적으로 직감적으로 아는데 뭐가 좀 헷갈리냐면 연기하고 헷갈릴 수 있어. 연기. 속행은 뭐야? 그 기일을 실시했으나 그 사건에서는 완결하지 못해서 다시 속행된다고. 변경은 실시 전에 아까 말한 대로 첫 변론 기일이 언제 잡혔다고 송달됐는데 내가 그때 예비군 훈련이 있다든지 이랬을 때 변경 신청서를 내가지고 그때는 현저한 사유가 없어도 첫날 거는 변경할 수 있도록 해놓고 있지. 근데 두 번째, 세 번째는 이미 법정에서 이렇게 해서 다음 언제 합시다 했을 때 그때까지는 괜찮을 줄 알았는데 그 뒤에 무슨 특수한 상황이 벌어졌을 때 변경할 경우도 있는데 그때는 어떻게 된다? 두 번째 속행 이후의 속행기일은 그 이 다시 백칠십오의 마지막쯤에 써놨지. 첫 변론기일과 달리 이 차 이후의 속행기일은 첫 변론기일과 달리 현저한 사유가 있는 때에 하나요. 첫 변론기일은 그런 사유가 굳이 없더라도 자기가 이렇게 특정한 날로 딱 예상하지 못했다가 잡히니까 특별한 사유가 없어도 경우에 따라서 변경을 신청해서 받아들여질 수 있는데, 둘째 이유는 이미 고지하면서 사 주 뒤에 합시다 정도에서 가늠했던 거인데 그 뒤에 그럼 못하게 된 것에 대해서는 현저한 사유가 있는 때 하나여 법원의 허가를 받아서 할 수 있다. 이런 조문에 있지, 이야기했지. 이게 기일의 변경인데 기일의 연기는 뭐야? 기일은 열었는데 열고 나서 진행한 거 없이 다음으로 넘어가는 거야. 아무런 소송행위를 하지 않고 새로운 기일이 지정되는 게 기일의 연기야. 그러니까 변경 연기가 어떤 우리가 개념적으로는 뭐 그냥 일반적으로 할 때는 같은 개념 비슷하긴 한데 정확히 보면 변경하고 연기 구별할 수 있겠지. 기일의 변경은 들어가기 전에, 기일에 들어가기 전에 바꾸는 거고, 기일의 연기는 들어가서 아무런 행위도 안 한 채, 기일의 속행은 뭐야? 그 기일은 어느 정도 했는데 마무리가 못 되니까 속행한다. 이런 개념 등이야. 이해됐지? 그래가지고 뭐 그거 하나 뭐 웃긴 것도 써놨네. 임시공휴일 지정에 따라서 갑자기 그 재판 한 주 밀리니까 다 밀려야 되잖아. 한 주씩. 왜냐면 이게 세팅이 사 주마다, 사 주마다, 사 주마다 했는데 한 주만 밀려도 다 한 주씩 밀려야 되잖아. 그런 식으로. 그 특이하게 임시공휴일 지정에 따라서. 하여튼 기간의 기일, 그 다음에 기일의 해태는 뭐야? 기일의 해태라는 말이 좀 어려운데, 기일을 게을리함, 게을리함. 풀어서 말하면. 기일에 안 온 거야. 출석하지 않은 거야. 그럼 기일에 출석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? 저때 첫날부터 조금 조금씩 그런 얘기 했어. 기일에 안 오면 어떻게 된다? 뭐 상대방한테 어떻게 한다? 뭐 이런 얘기 했었어. 하여튼 두, 두 번, 세 번 기일에 쌍방에 불출석하면 뭐 소치하로 의지한다, 간주한다. 뭐 이런 것도 있고 막 뭔가가 막 언뜻언뜻 용어가 나오긴 했는데 정리된 채 막 나왔는데 나중에 다시 한번 해야 돼. 어디서 한다? 사 다시 육십팔 뭐 이런 데서 한다는 거네. 그런 게 기일이고, 기간은 기간, 기간.
일정한 이 사이에 그거지. 제일 중요한 건 상소기간. 그게 쭉 오른쪽 도표에서 뭐야? 불변기간이야. 불변기간. 바꿔주지 않아. 다만 그것은 뭐야? 소송행위의 추후보완만 허용된다. 백칠십삼 조의 추후보완. 그러니까 그 이 주의 항소기간을 삼 주로 사 주로 이렇게 늘리거나 일 주로 줄이거나, 그 신축이라는 표현을 써 한자로 늘리거나 줄이거나가 가능한 것은 통상기간은 그런 가능이 가능한데 불변기간은 그런 신축이 불가능한 거야. 그 대신 불변기간에는 뭐가 있냐면 그 이 주라는 기간을 지키지 못한 데 대해서 소송행위의 추후 보완이 있다. 그래서 이 다시 백팔십이로 가서 보면 기간의 신축, 불변기간을 제외하고 불변기간은 기일의 신축이 불가능해. 한편 불변기간은 이 다시 팔십사, 백팔십사 가서 추후 보완이 가능해. 추후 보완. 저번 때 한번 잠깐 나왔는데 사례형 문제로 나간다면 어떻게 돼? 판결이 이렇게 해가지고 판결이 내려지고 판결이 확정까지 됐어. 판결이 확정되면 그것에 대해서 더 다툴 수 없는 기판력이 발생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뭔가 이유가 있을 때 이걸 한번 다퉈볼 수 있는 제도 중에 제일 기본적으로 모든 경우는 아니지만 제한, 제한, 제한된 사유에 있어서 사백오십일 조에 보면 재심 사유가 있는 거야. 근데 이 재심에 앞서서 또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항소기간을 놓친 데 대해서 내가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놓쳤고, 만약 항소가 놓친 것에 대해서 그대로 확정된 상황은 벌어져 있지만 그 항소기간 놓친 것이, 상소기간 놓친 것이 내 책임질 수 있는 사유가 아닌 경우에 그것을 소송행위에 추후보완돼서, 그럼 그런 사유가 해소된 때부터 이 주 이내에 그 못했던 행위를 하면 되는 거야. 그걸 추후보완이라고 그래. 즉 상소를 못한 게 내 책임이 아닌 상태에서 뭔가 서류가 도달하고 판결문이 오고, 그래서 송달이라는 게 중요한 거지. 송달이 왜 중요해? 그 사람한테, 송달 받을 사람한테 이런 너에 대해서 알려주고 네가 뭔가 방어를 하거나 반격을 하거나 네 불이익한 것에 대해서 따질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게 송달인데, 이런 송달 과정에서 자기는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송달을 못 받았다. 그러니까 이 주간을 못 지켰다. 그런데 지금 보니까 확정되어 있네, 그 판결이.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그때 못 받아서 이 주가 넘어가는 건데 지금으로부터 빨리 이 주 이내에 항소라는 행위를 한다. 그게 소송행위의 추후 보완으로서 추한항소라고 그래. 추한항소. 추후 보완에 의한 항소. 대표적인 거야. 추후 보완이 이루어지는. 그런 식으로 해서 구제를 받을 수 있는 여지는 있는데, 이 추후 보완은 백칠십삼 조에 있어서 당사자가 책임질 수 없는 사유인데, 송달 중에 공시송달이 어떻다고 그랬지? 지금 인터넷에서 그냥 공시되잖아? 올려지잖아? 그러면 공시송달이라고 했으면 알 수가 없는 경우가 많겠지, 송달된 게. 그렇지만 공시송달이라고 해도 자기가 주소를 갖다가 엉망진창했기 때문에 이걸 추적을 해가면서 송달하는 것이 어디서 못 추적하니까 공시송달로 간 거 아니야. 그러니까 거기에 책임질 수 있는 사유가 있냐 없냐는 좀 더 분석을 해봐야 돼. 그러니까 공시송달이 됐다고 그래서 무조건, 그래서 어떤 행동을 못했다고 그래서 소송행위를 못했다고 그래서 자기가 책임질 수 있냐 없냐 보면서 곧바로 공시송달이라는 건 내가 알 수도 없었던 거 아니냐라고 책임질 수 없는 사유라고 곧바로 갈 수는 없는데, 공시송달의 경우는 무슨 이유인지 따져보면 내 탓이 아니고 내가 주소 같은 게 어떻게 되어 있는데 그쪽이 그것 중에 아주 뭔가 사기적으로 소송을 이용해가지고 내 주소를 파악을 할 생각을 안 하거나 알고 있음에도 엉뚱한 주소로 보내놓고 나인 척 해서 이게 해결, 판결로 해결된 것처럼 했을 때 내가 뒤늦게 알았을 때 내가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그렇게 된 거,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나중에 판결의 편취에 가서 보면 공시송달에 의한 판결의 편취, 여러분 이미 공부한 사람도 있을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판결의 편취가 된 경우는 어떻게 돼? 그 구제수단이 공시송달이 됐으니까 이 사람이 상소를 못했어. 그러니까 확정이 됐지. 이 경우는 사백오십일 조의 재심사유에 가서 보면 어, 공시송달의 경우는 십일 호인가 십 호 사유가 있어. 그렇지만 그거에 의한 구제 말고 뭐야? 항소를, 상소를 추후보완하는 여러 방식으로도 할 수 있어. 그러니까 판결의 편취라는 개념이야. 판결의 편취라는 데 가서 보면